예하, 여러분들의 랜선 수의사 권기범입니다. 10년은 됐는데 제가 병원 차린 지 얼마 안 됐을 때 그때 엄청 한가할 거 아니에요. 근데 어떤 분이 간식을 한 20만원어치를 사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계산을 하자는 거예요. 너무 행복했겠죠. 근데 <laughs> 왜냐면 한가하다가 그때는 사람 보면 되게 행복했던 시기라서. 그런데 물어봤어요. 무슨 간식을 20만원어치나 사요 했더니 그분이 밥을 하나도 안 먹는다는 거예요. 그러면 얘는 이것만 먹고 살라고 했더니까 그렇다는 거예요. 지금도 드물지만 우리나라에 어딘가 그런 애들이 있을 거라는 믿음에 오늘 영상을 준비했어요. 간식을 많이 먹는 아이, 입을 짧은 아이, 밥을 잘 안 먹는 아이, 먹어주소서, 이런 아이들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오늘 살펴볼게요. 첫 번째는 우선 실제로 건강에 문제가 있는 애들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제가 제일 많이 경험한 건 치과 질환이에요. 보호자분 보기엔 괜찮은데 치과 치료를 하고 나서, 특히 발치를 여러 개 하고 나서 밥을 훨씬 잘 먹어요. 이런 경우 되게 많았고요. 허리가 되게 아프거나 관절염이 되게 심하거나 이래서 밥을 잘 안 먹었던 아이가 뭔가 밝아지고 치료를 하고 나서 좋아졌던 그런 아이들도 있고요. 그러니까 아픈 게 심하면 밥을 안 먹을 수 있어요. 그게 치통이라든가 관절염, 허리통증인 경우에 그럴 수 있고요. 일부 뭐 갑상선 기능 저하증 아니면 이런 경우 말고 특히나 에디슨이라고 해서 약간 이런 호르몬 질환에서도 밥을 조금 안 먹거나 구토설사가 심하거나 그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밥을 잘 안 먹으면 건강검진을 해야 된다. 그래서 건강검진을 통해서 이상이 없는지 확인하고, 그 다음 단계에서는 가장 중요한 건 제한급식이에요. 저도 그랬거든요. 밥을, 야, 공복이 얼마나 쉬는 건데 너 먹고 싶을 때 항상 먹어, 이렇게 놔두고 그 위에 맛있는 걸 안 먹었어요. 그러면 그 위에 맛있는 걸 한두 개 이렇게 올려요. 그러면 아이가 그 맛있는 것만 먹고 이렇게 하고 안 먹어요. 그러다가 새벽에 몇 알 먹어요. 그런데 그러면 이제 살만 찌고 입은 계속 짧아지고 계속 기다리는 거예요. 그 아이와 줄다리기를 하는 거죠. 그 아이가 원하는 거는 빨리 밥 위에 뭐 얹어고, 보호자님은 제발 좀 먹어줘라, 너의 공복이 정말 고통스럽다 이거고요. 그래서 중요한 건 자유급식을 하시면 안 돼요. 반드시 중요한 건 제한급식 하셔야 돼요. 제한급식은 무슨 말이냐면 밥을 이렇게 주셨으면 30초 있다가 뺏어야 돼요. 밥을 주시면 아이가 어떤가요? 입 짧은 아이들의 특징. 이렇게 되죠. 안 먹는 거예요. 그럼 그때 알았어, 먹지 마 하고 뺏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아이가 노란색으로 토해요. 어떻게 될까요? 진짜 4, 5일 굶어요. 알아요. 4, 5일 정도 굶는 거. 아이가 건강하고 건강검진에서 이상이 없었고 6살 이하라면 어린 나이죠. 그래도 40대 이하잖아요. 그렇게 좀 어린 나이일 때는 굶어서 크게 문제되진 않아요. 물은 계속 주시되 밥은 주시고, 밥을 안 먹으면 바로 치우시고, 아이가 노란색으로 토하거나 아이의 탈수, 전해질 불균형 이런 게 걱정된다면 가까운 병원 가셔서 수액 맞으세요. 요즘엔 등에다가 수액 맞으면 되잖아요. 등에다가 피하 수액 맞고, 그리고 아이의 속쓰림이 또 걱정되시죠. 우리 보호자님들은 당신 건강보다 항상 우리 아이들이 먼저죠. 아이가 밥을 안 먹어서 야, 한 끼만 굶어봐, 그게 얼마나 속쓰리인데, 그게 걱정이면 제산제를 주사 맞으시거나 뭐 제산제를 현탁, 겔포스 같은 이런 현탁액을 병원에서 강아지용 처방받아서 먹이시거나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밥을 주시고 안 먹으면 30초 안에 치워라. 늦어도 1분 안에 치워라. 그리고 밥을 주시고 또 안 먹으면 치워라. 이걸 하루에 3, 4번 정도 하시면 돼요. 그런데 제 경험으로는 3, 4일은 진짜 안 먹어요. 5일까지도 안 먹어요. 하루 이틀 안 먹으면 우리 보호자분들 조바심이 나요. 안달이 나요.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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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밥 안 먹었어. 큰일 났어. 잘못되면 어떻게. 잘못되지 않는다니까요. 6살 이하는. 7살 이상은 달라요. 그건 하지 마세요. 7살 이상은 하지 마세요. 6살 이하에선 괜찮아요. 그리고 건강검진에서 이상이 없었다 그러면 괜찮아요. 노란색으로 토해서 어떡해요. 괜찮아. 노란색으로 토해도 괜찮아. 그럴 수 있어요. 오히려 아이가 입이 짧아지지 않아서 여러 가지 음식을 풍성하게 먹고 골고루 영양소를 섭취하는 게 우리의 꿈, 20년 건강하게 살 수 있는 길이고요. 이렇게 입이 짧게 살면 오래 못 살아요. 나중에 처방식도 못 먹어요. 그래서 아이가 노란색으로 토하더라도 밥을 주고 빼고 주고 빼고. 근데 놀라지 말자. 뭘 놀라지 말자고요? 하루 이틀은 그냥 안 먹고 4, 5일 정도를 안 먹기도 해요. 만약 그게 너무 걱정이 되면 병원에서 꼭 피하수액, 제산제, 현탁액 여러 가지 처치를 받자. 두 번째는 운동을 좀 하는 것도 괜찮아요. 만약에 아이가 아픈 데가 있어서 안 움직이는 게 아니면, 심각한 정형외과 질환이 있는 게 아니면 산책을 조금씩 더 늘려보는 것도 좋아요. 산책을 하루에 한 번만 했다면, 아니면 너무 바빠서 산책을 못했다면 산책을 세네 번 한다든가, 아니면 아이가 정말 좋아하는 좋은 향이 나는 소고기 향이 나는, 아니면 진짜 소고기를 콩토이 같은 거에 놀아서 같이 장난감으로 놀아준다든가, 집에서 뭔가 음식과 함께 밸런스 디스크 이런 운동을 한다든가, 그래서 아이의 운동을 통해서 대사량을 올려주고 이렇게 할 경우에는 아이가 식욕이 조금 더 생길 수 있어요. 오늘은 어떻게 하면 아이가 밥을 안 먹는 아이들 어떻게 하는지 여기에 대해서 살펴봤어요. 핵심은 건강검진이 먼저다. 생각보다 치과 치료하고 나서, 허리 치료하고 나서, 아픈 데 치료하고 나서, 호르몬 치료하고 나서 밥을 잘 먹었던 애들이 많았다. 두 번째는 제한급식이 절대 안 된다. 입 짧은 아이들을 더 입 짧게 하는 대표적인 이유다. 그래서 밥을 줬다 뺐다 줬다 뺐다 30초 이내를 해야 된다. 그런데 대부분 아이들이 토하거나 4, 5일을 버틴다. 그래서 보호자분이 거기서 무너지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주시고 빼고 주시고 빼고 이거를 4, 5일 이상 연속으로 하셔야 되고, 가까운 병원에서 피하수액이라든가 이런 걸 맞으면 아이 건강에, 아니면 이런 음식 제한으로 인한 탈수 교정 이런 것들로부터 조금 더 보상이 보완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러면 7살 이상은 제가 제한급식 하지 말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아기가 10살이다, 13살이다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노령견은 일단은 먹어야 돼요. 안 먹으면 그걸로 인한 2차적인 신부전, 췌장염 여러 가지가 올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든 더 먹어야 되거든요. 어떻게 먹게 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방법은 보호자분이랑 같이 드시는 거예요. 제가 주로 했던 방법인데요.
음냐냐냐, 형이 다 먹을 거야, 형이 다 먹는다, 음냐냐냐, 이렇게 막, 되게 맛있다, 되게 맛있다, 너도 하나 먹어볼래? 이렇게 하나 주는 것도 하나의 옵션이 될 수 있고요. 밥그릇을 놓는 것보다는 손으로 직접 보호자분이 주시면 아이가 훨씬 더 조금이라도 한 개라도 더 먹을 수 있으니까 손으로 주는 거를 강력하게 추천해요. 두 번째는 향이에요. 사람은 시각이 먼저지만 강아지는 후각이 먼저예요. 야, 우리 아이 콩팥이 안 좋아서 단백질 먹으면 안 돼. 그럼 어떻게든 여기다가 고기 향이라도 묻혀주세요. 아이는 고기를 만진 손으로 이걸 만진다든가 이런 식으로 해서 어떻게든 향을 입혀주면 평상시와는 다르게 향을 반응을 할 수 있어요. 아니면 아이가 특별히 좋아하는 취향이 있잖아요. 어떤 아이는 생선을 좋아하고 어떤 아이는 어떤 음식을 좋아하고 이런 게 있으니까 그 향을 첨가해서 이렇게 먹게 해주면 또 도움이 될 수 있고요. 세 번째는 차가운 음식보단 당연히 따뜻한 게 좋아요. 그래서 전자레인지라든가 중탕이라든가 여러 가지 요법으로 차가운 거보다는 약간 미지근하게 해주면 더 잘 먹을 수 있어요. 그래서 노령견의 핵심은 안 먹는 거보다는 먹는 게 나아요. 그래서 노령견은 한 끼라도 안 먹으면 무조건 응급상황 아니야? 병원에 뛰어가셔야 되고, 6살 이하에서 건강한 아이들은 한 끼 안 먹거나 토하거나 잘못되지 않으니까 너무 무서워하지 마세요. 오늘은 밥을 잘 안 먹는 아이들 어떻게 하면 좋을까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댓글, 공유, 뭐죠?
구독.
구독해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된답니다. 크리스마스 연말이에요. 연말인데 저는 우리 병원 회식한 거랑 거는 빼고는 모임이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왕따기도 하지만 아싸, 제가 아싸죠.
아싸, 아싸.
좋은 말로 아싸인가요? 아싸이기도 하지만 수술이 있어서 뭐 회식 자리에 갈 수가 없어요. 술을 안 먹기도 원하고, 그죠? 저만 안 먹기도, 저 수술 때문에 밥을 못 먹, 술을 못 먹어 이 말 하는 것도 좀 이상하고, 막 잘난 체 하는 거 재수 없잖아요. 더 재수 없잖아요.
네. 원래 재수 없어서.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전 다 가졌으니까요, 그죠? 얼굴과 수술 실력을 다 가졌으니까 미쳤나봐.
얼굴은 빼죠.
<laughs> 여튼 여러분, 그래서 저는 연말 같지가 사실 않아요. 그래서 좀 이렇긴 한데, 여러분들께서는 저처럼 이렇게 팍팍하게 퍽퍽하게 하지 마시고 행복한 연말, 넘치는 연말, 부드럽고 아주 그냥 행복한 그런 연말 되시길 바래요. 안녕.